안녕하세요. 오늘은 개혁이 왜 멈추면 안 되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개혁은 자전거 페달과 같습니다. 페달을 멈추면 자전거는 곧 쓰러집니다. 개혁도 마찬가지로 어제 과제를 어제 해결하지 못하면 오늘 문제가 되고 오늘 과제를 오늘 해결하지 못하면 내일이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개혁은 끊임없이 이어져야 합니다. 개혁은 잘못된 것을 고치고 바로잡는 일입니다. 개혁이 늦어지면 소수 기득권만 이익을 보고 다수는 손해를 봅니다. 어제 개혁했으니 오늘은 쉬자는 말은 어제 밥을 먹었으니 오늘은 굶자는 말과 다르지 않습니다. 어제와 오늘의 과제는 다르고 시대가 달라지면 새로운 개혁이 생겨납니다. 예를 들어 강을 건너기 위해 다리를 놓는 것이 처음의 개혁이었다면 인구가 늘어나 혼잡해지면 다리 폭을 넓히는 것이 다음 개혁이 됩니다. 인터넷이 없던 시절에는 규제가 필요 없었지만 인터넷이 생기자 댓글 문제와 피해가 발생했고 새로운 제도가 필요해졌습니다. 시대가 바뀌면 그에 맞는 개혁이 반드시 따라야 합니다. 언론개혁도 같은 맥락입니다. 언론의 자유는 지켜야 하지만 언론의 횡포를 막는 것도 중요합니다. 만두소 사건처럼 언론이 잘못된 보도로 한 사람을 죽음으로 몰아넣고도 책임지지 않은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언론의 자유와 함께 책임을 분명히 하는 개혁이 필요합니다. 검찰개혁과 사법개혁 역시 절실합니다. 검찰이 수사와 기소를 독점하면 공익보다 부작용이 커지고 사법부가 막강한 권력을 행사하면서도 견제를 받지 않으면 부패가 생깁니다. 절대 권력은 절대 부패한다는 말처럼 개혁은 권력을 분산시키고 민주주의를 확장하는 길입니다. 개혁은 점진적일 수도 있고 근본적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시기입니다. 시기를 놓치면 반개혁의 저항이 밀려오고 국민의 지지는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개혁의 페달을 지금 밟아야 합니다. 멈추면 쓰러지지만 계속 밟으면 앞으로 나아갑니다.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은 없습니다. 개혁도 마찬가지입니다. 흔들리더라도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지금은 개혁의 자전거를 힘차게 달려야 할 때입니다.